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.
어머, 뭘까요?
나트 손에 그거 뭐예요?
아, 이거 말씀이군요.
네, 그거요. 저도 궁금해요.
<laughs> 저번 동료들도 이걸 궁금해했었죠.
저번 동료?
뭐야? 그럼 첫 모험이 아니라는 거예요?
어, 네, 그렇습니다.
예전 동료들은 어떤 분들이셨나요?
예전 동료 말이죠.
그냥 예뻐서 차고 있는 거 아닐까요?
말이 되는 소리를 하거라. 묘한 힘이 느껴지는 거로 봐선 분명 아티팩트니라.
아티팩트요? 무슨 아티팩트일까요?
그건 잘 모르겠다만 쭉정이가 가진 힘과 연관이 있을 것이니라.
나트가 가진 힘? 그건 뭔데요?
어, 어, 음.
난 그거 뭔지 알 것 같아. 나트가 가진 힘.
릭스 씨가요? 신용이 안 가네요.
들어보면 아, 그렇구나 할걸?
뭔데요?
요리왕의 건틀렛, 뭐 이런 거 아닐까?
아휴,
너 뭐야 그 한숨은? 내가 뭐 틀린 말 했어?
물론 나트님이 만든 요리가 맛있긴 하지만 나트님 요리할 때 맨손으로 하는걸요. 음, 그냥 본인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요? 안 돼요. 반칙이에요.
그래, 반칙이니라.
아니, 뭘 반칙을 따지고 있어. 이게 언제부터 시합이었는데?
미안해요. 좀 시끄럽죠?
아니요, <laughs> 괜찮습니다. 활기차서 좋군요.
나트는 정말 묘한 사람이군요.
그렇습니까?
화도 한번 내지 않고 언제나 침착하게 대응하죠. 본받고 싶을 정도예요.
과찬이십니다.
또 그렇게 대응하시네요. 한 번쯤은 나트가 감정을 드러내는 걸 보고 싶어요.
어? 안 돼요. 직접 가서 물어보는 건 반칙이에요. 쓸모없는 언증을 할 바엔 이게 제일 빠른 것 같은데요.
맞아, 맞아. 우린 바쁜 사람들이니까.
멈추거라. 반칙은 용납하지 못하느니라.
싫어. 그냥 물어볼 거야.
용납하지 못한다고 했느니라.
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네요.
하, 일단 말리죠.
아? 가볼까?
자, 부서져라!
갑니다. 잠시라도 좋으니까 힘든 일은 잊어버려요. 네?
갑니다. 서치! 슬래시!
자, 봐라! 웜홀이!
저... 그래서 이 건틀렛이 뭔지에 대해 얘기하다가 이렇게 된 거란 말이죠?
그래, 뭐 잘못됐어?
아니요, 잘못된 건 아닌데 그냥 제가 말해드릴게요. 이 건틀렛이 어떤 거냐면...
어, 말하면 안 돼요.
더 말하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니라.
아니, 그냥 듣자니까. 이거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건데?
일을 자꾸 복잡하게 만드시네요.
조용하거라! 지식을 탐하는 자로서 부끄럽지도 않느냐?
안 부끄러우니까 그냥 듣자고.
부끄러운 줄 알거라. 강철 강철 하더니 머리까지 강철인 게냐?
내가 그 얘기를 여기까지 와서 듣다니. 이 늙은이가 오늘 한번 끝장을 볼래?
언제든지 오거라. 강철 머리라 때려도 안심이겠구나.
새삼 느끼는 거지만 기운들이 넘치시는군요. <laughs> 음...
응? 나트, 제 말 듣고 있나요?
어, 네. 뭐라고 하셨죠?
<laughs> 예전 동료들이 어떤 분들이었는지 묻고 있었답니다.
아, 그랬었죠? 아,
뭐예요? 왜 또 입을 다물어요?
좋은 분들이었습니다.
응?
네, 좋은 분들이었죠. 이렇게까지밖에 말할 수 없네요.
얼마나 좋은 분들이었나요?
저한텐 과분한 분들이었습니다. 네, 너무 과분한 사람들이었죠.
응?
자, 가실까요?